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가슴이 답답하고 회사에 가기 싫은 마음이 압도적으로 밀려오는 기분, 업무 메일을 확인할 때마다 한숨이 나오고 한때 좋아했던 일조차 이제는 그저 부담으로 느껴지는 상황, 퇴근한 뒤에도 내일도 버텨야 한다는 생각에 불안해하다가 결국 충분히 쉬지도 못하고 또 다음날을 맞이하는 악순환, 이런 번아웃의 상황에 처해 계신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현대사회에 들어 번아웃은 특히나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죠. 그런데 번아웃의 문제는 현대사회에서만 부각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19세기 독일의 철학자 아르투르 쇼펜하우어는 200년 전에 이미 우리 현대인의 번아웃 상태를 완벽하게 예견한 바 있죠. 번아웃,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번아웃으로부터 헤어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바닥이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이제 치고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번아웃을 단순히 일이 너무 많아서 또는 휴식이 부족해서 생기는 일시적인 문제로 여깁니다. 하지만 사실 이 문제의 뿌리는 훨씬 더 깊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사회에서는 끊임없는 성취와 성공을 추구하는 것이 마치 삶의 당연한 목표인 것처럼 여겨지고 있죠. 더 많은 성과, 더 많은 인정, 더 많은 보상, 이 모든 것을 추구하면서 우리는 정작 왜 그것들을 원하는지, 그것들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업무 스트레스나 시간을 관리하는 방법 같은 표면적인 방법을 넘어 인간 삶의 본질과 욕망의 메커니즘에 대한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끝없는 욕망이 어떻게 고통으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그 굴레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지에 대한 철학적 통찰이 필요한 것이죠. 쇼펜하우어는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에서 인간의 삶이 본질적으로 욕망으로 인한 고통으로 가득 차 있다고 주장합니다. 우리 삶은 고통과 권태 사이를 오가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욕망이 충족되지 않을 때는 고통을 느끼고, 욕망이 채워지면 곧 권태를 느끼게 되어 또 다른 욕망을 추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의지라는 개념을 조금 색다르게 다루고 있는데요. 의지란 단순한 의식적인 결정이 아니라 인간의 모든 욕망과 충동을 포함하는 근본적인 생명력을 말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의지에 의해 끊임없이 무언가를 원하고 추구하고 획득하려는 충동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문제는 이러한 욕망이 채워진다 해도 그 만족감은 일시적일 뿐 곧 새로운 욕망이 우리를 집어삼켜 또 다른 고통의 굴레로 몰아넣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높은 곳에 서기를 원하고 이를 위해 밤낮으로 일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뼈를 깎아내서 원하는 바를 이룬다 하더라도 그 기쁨은 잠시, 곧 더 높은 자리, 더 많은 명예를 원하게 되죠. 뿐만 아니라 어느새 성취감 위에 쌓인 책임감과 부담, 압박감이 뒤따라옵니다. 결국 우리는 성취, 일시적 만족, 새로운 욕망, 더 큰 노력, 번아웃, 이 끝없는 순환에 갇히고 말죠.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다시피 이런 악순환의 사이드 이펙트는 주말이나 짧은 휴가와 같이 일시적인 휴식을 통해서 회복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원했던 사회적 성공, 부, 명예를 취한 기쁨은 부담감에 압도되는 느낌으로 얼룩지죠. 그러면서도 왜 언제부턴가 인생에 만족감이 없어졌는지 알지도 못합니다. 결국 육체적, 정신적 소진 상태에 이르게 되어버리죠. 쇼펜하우어는 그런 분들께 조언합니다. 권태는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힐 것이고 새로운 욕망은 계속해서 그 싹을 틔울 것이라고요. 그리고 이를 해소시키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을 함께 제시합니다. 첫째, 욕망 자체를 완전히 부정하라는 겁니다. 금욕적 삶을 추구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모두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는 절대 불가한 일이라는 것을. 그래서 우리는 욕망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것에 지배당하지 않는 방법을 찾아나가야 합니다. 둘째, 예술을 경험하라는 겁니다. 예술을 감상하거나 명상 같은 활동을 할 때 잠시나마 욕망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우리는 의지 없는 순수한 인식 상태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하죠. 셋째, 연민과 공감을 느끼라는 겁니다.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고 도움을 주는 행위 자체가 자신의 욕망에서 한 발짝 멀어져 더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준다는 겁니다. 이제 실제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누워서도 괜찮습니다. 내가 지금 원하고 있는 것들은 진정 내가 원하는 것인지, 혹은 사회적 기대나 타인의 시선에 의해 욕망하고 있는 것인지, 불필요한 욕망은 아닌지 짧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일주일 중 최소 하루는 일과 관련된 생각에서 완전히 벗어나세요. 나를 위한 시간, 자기 돌봄의 시간을 일과 똑같이 중요한 것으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두 발 나아가기 위해 한 발 물러나는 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지속 가능한 페이스를 유지하기 위해 충분한 휴식, 영양, 운동 등을 반드시 병행해주세요. 완벽히 일로부터 고립된 상태에서 말이죠. 우리는 완벽주의 성향에서 벗어나 매일의 작은 성취와 성장에 의미를 부여해야 합니다. 매일 치열하게 살고 있는 행위, 그 과정 자체가 충분히 훌륭한 상태라고 매일매일 인식하는 거예요. 쇼펜하우어가 200년 전에 통찰했던 인간 욕망의 메커니즘은 오늘날 우리의 번아웃 현상을 이해하는데 분명한 도움을 줍니다. 끊임없는 성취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의미 있는 삶의 방향을 찾아가는 여정에 여러분 모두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번아웃을 극복한 경험이 있다면 그 경험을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